안녕하세요. 2월 25일 금요일 아잉TV 베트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베트남 정부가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 모든 당사국의 자제와 대화를 통한 외교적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레티투앙 외교부 대변인은 23일 오후 성명을 통해 베트남은 우크라이나 사태를 둘러싼 최근의 긴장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며 관련 당사국들은 유엔 헌장과 국제법을 바탕으로 의견 불일치를 해결하기 위해 자제하고 대화와 외교적 노력을 계속 이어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항 대변인은 현지 베트남 교민과 기업 보호 조치와 관련 우크라이나 주재 베트남 대사관이 교민들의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연락을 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 당국과도 적극적으로 정보를 교환하고 있고 필요시 즉시 보호 조치를 취할 준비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항 대변인에 따르면 현재 분쟁 지역인 도네츠크와 루간스크 지역에는 약 100명의 베트남 교민이 상주하고 있는데 상황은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상황은 러시아와 미국을 위시한 서방이 강대강으로 맞서면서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전쟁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베트남의 자국산 먹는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 3종의 판매가가 보건부 산하 의약품안전청의 승인으로 확정됐습니다. 24일 의약품안전청 포털에 따르면 먹는 코로나19 치료제 한정당 판매가는 보스톤제약 몰라비르 400 11,550동 0.51달러, 메코파제화학 모비나비르 200 8,675동 0.38달러, 스텔라팜 몰누피라비르 스텔라 400 12,500동 0.55달러입니다. 이 중 400mg짜리는 치료 코스 한 박스가 20정, 200mg짜리는 40정으로 박스당 가격은 최저 23만 1000동 10.1달러 모라피르, 최고 34만 7천동 15.2달러 모비나르입니다. 이들 3종은 모두 지난 17일 보건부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몰누피라비르 성분을 함유한 항바이러스제입니다. 보건부는 몰누피라비르를 경증 환자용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다른 두 가지 항바이러스제인 파비피라비르와 람데시비르 코로나19 치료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몰누피라비르 코로나19 치료제의 통상 권장 용량은 5일 동안 매 12시간마다 800mg입니다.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고 증상이 나타나면 가능한 한 5일 이내에 치료제를 복용해야 합니다. 또 환자 임의의 과다한 복용은 피해야 하며 어린이, 임산부, 알레르기 환자는 아직 사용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한편 약국 체인 FPT 롱저우 관계자는 23일 오후 코로나19 치료제 약 50만 정을 공급받아 전국 매장에 배분했다고 밝혔습니다. FPT 롱저우가 판매하게 될 치료제는 몰라비르 400과 몰누피라비르 스텔라 400 등 2종으로 판매 가격은 둘 다 정당 12,500동입니다. 3개 제약사 모두 이번 주 내 전국 약국에 치료제를 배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메코파 제약은 인도에서 원료의 일부를 공급받아 생산하고 있으며 스텔라팜은 원료를 수입해 약 500만 정 생산 체계를 갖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건부 관계자에 따르면 구매는 의사 처방전에 따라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보건부는 치료제 구매 시 출처가 분명한 정품 여부를 확인하고 복용 대상 및 기준을 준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나가던 열차에 돌을 던진 베트남 10대 촉법소년 9명이 경찰에 잡혔습니다. 24일 현지 언론에 따르면 지난 21일 하노이에서 호치민으로 향하던 SE7 열차가 꽝닌 지역 히엔닝에 도착하자마자 창문이 파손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중 유리창인 만큼 내부 유리는 깨지지 않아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았지만 많은 승객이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베트남 철도청은 지방당국과 경찰을 통해 피의자들을 추려냈고 22일 오후 체포된 9명의 학생이 열차에 돌을 던진 사실을 시인했습니다. 이들은 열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그냥 돌을 집어던졌다고 진술했습니다. 촉법 소년인 이들은 형사처벌 대신 학교 측의 관리를 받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꽝닌 철도청 측은 승객 생명을 위협하고 국유재산을 손상하는 심각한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호치민 경찰은 외국인 남성의 휴대폰을 낚아채 달아난 혐의로 오토바이 호출 서비스 기사 2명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9일 일군 하이바증에서 오토바이 호출 서비스 기사 후잉후 히엔은 술에 취한 필리핀 남성을 발견하고 2만 동만 내면 목적지까지 운전해 주겠다고 유인했습니다. 목적지와 다른 곳으로 향한 후 히엔은 필리핀 남성을 구금하고 지인인 웅엔타인 리엠과 모의의 아이폰 12 프로맥스를 갈취했습니다. 이후 호치민 경찰에 체포된 이들은 갈취한 휴대폰을 900만 동에 팔고 돈을 나눠 가졌다고 진술했습니다. 당국은 이들의 추가 범죄 사실을 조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베트남 뗏 연휴 이후 코로나19 확진자가 대폭증하고 있는 가운데 의료당국에 신고 없이 재택치료를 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4일 현지 언론에 따르면 코로나 확진 시 의료당국에 제때 신고하지 않을 경우 최대 2천만 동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의료당국에 신고를 하지 않는 일부 확진자들은 무증상이거나 경증으로 지역 의료당국에 신고를 하려 해도 연결이 어려워 집에서 머물며 자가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노이 하동지역 의료센터의 치엉키퐁 소장은 재택치료를 받는 확진자들은 대부분 젊고 건강한 사람들이며 2차 접종까지 완료한 상황으로 무증상이거나 경증 환자라며 지역 의료시설이 과부하 상태이고 각 병동에서 하루 100건 이상의 새로운 환자를 받고 있어 전화를 받는 것이 이미 무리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그는 이런 상황에도 코로나 확진 시 의료당국 신고는 필수라며 증상이 심해지면 관련 의료기관으로 이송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현재 재택치료를 받고 있는 확진자는 19만 6천 명으로 집계되며 대부분 2회 이상의 백신 접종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베트남 최대 전자제품 유통기업 모바일월드가 패션, 주얼리, 스포츠용품 유통 판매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응엔득 따이 MWG 회장은 최근 주주총회에서 신사업 진출은 경험을 통해 도약한다는 성장 전략에 따른 것으로 전자제품은 이제 성숙기로 잠재 성장력에 한계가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MWG는 현재 전자제품 전문 유통체인 디엔마이산, 스마트폰 유통체인 태저이동, 슈퍼마켓
Thời trang với Ava Fashion.
Khỏe đẹp cùng Ava Sport.
체인 박화산, 약국 체인 안캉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Trẻ khỏe bé xinh với Ava Kids.
이런 가운데 MWG는 지난 10일 패션 의류 AVA 패션, 임산부 및 유아용품 전문
Và tỏa sáng cùng Ava Ava thỏa lòng tất cả.
Bạn đã sẵn sàng cùng chúng tôi khám phá một chuỗi các cửa hàng đặc sắc nhất sắp ra mắt chưa?
AVA 키즈, 시계 및 귀금속 브랜드 AVAJI, 스포츠용품 AVAJI 스포츠, 자전거 전문 AVA 사이클 등 5개 신규 소매 체인을 한꺼번에 런칭했습니다.
Let's go!
주총에서 일부 주주들은 문어발식 사업 확장이 수익성 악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따이 회장은 신사업에 따른 위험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수준으로 총자산 63조 동 27억 5,980만 달러 가운데 절반가량은 현금성 자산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고 주주들을 안심시켰습니다. 따이 회장은 그러면서 성숙기에 접어든 전자제품, 스마트폰, 슈퍼마켓 대신 의약품 및 신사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번 정기 주총에서 종업원 지주제에 따른 우리사주 발행 계획도 승인됐습니다. 우리사주 발행 규모는 전체 발행 주식의 2.7% 수준인 1920만 주입니다. 발행가는 주당 1만 동 0.44달러로 최근 주가 수준 13만 7,700동 6달러를 기준으로 하면 93% 할인된 가격입니다. 이번에 발행되는 우리사주는 매년 취득한 주식의 25%까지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으며 발행 시기는 중앙은행과 국가증권위원회 승인이 나는 3월에서 4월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MWG의 지난해 매출은 전년 대비 13% 증가한 122조 9,580억 동 53억 8,640만 달러, 세후 이익은 25% 증가한 4조 9천억 동 약 2억 1,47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의 51%는 디엔마이산이 차지했으며 태저이동의 매출 비중은 25.7%였습니다. 올해 매출 및 세후이익 목표는 각각 140조 동 약 61억 3,300만 달러, 6조 3,500억 동 약 2억 7,820만 달러입니다. 이상으로 아잉TV 베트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